이재용이 청소 아주머니 빈소에서 고개를 숙였다고요? 수행원도 없이 혼자 장례식장에 들어선 이재용 반응이 충격적인데 무슨 일일까요? 사실 재벌 총수의 조문은 정계 거물이나 대기업 회장 등 이른바 급이 맞는 사람들에게만 행해지는 게 관례였는데요. 그래서 기자들은 웃기지 말라며 비꼬며 현장으로 갔죠. 심지어 일각에선 보여주기식 아니냐며 우려 섞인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재용은 그 모든 의전과 관례를 담담한 눈빛으로 내려놓더니 수행원도 없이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혼자 방문했고 영정 앞에서 정중하게 절을 올리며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준 건데요. 현장에 있던 상주로 보이는 사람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나요? 감사합니다. 삼성은 가장 낮은 곳에서 묵묵히 일해준 분들 앞에서 숙여야 합니다. 그분들이 있기에 지금의 저희가 있는 거니까요. 매일 저에게 웃으며 인사해줬던 분입니다. 절대 못 잊죠. 사실 이재용은 혼자 택시를 타고 다니기도 하고 식당 이모들의 이름까지 모두 외워 명절을 챙기던 소탈함이 몸에 밴 사람이었죠. 명함보다 사람을 먼저 존중한 이재용의 진짜 품격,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